여러분, 비주랑 찌빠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파라과이 주식인 비주라는 것과 찌빠라는 걸 만들어 볼 거예요. 비주는 제가 평소 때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자주 만들어 먹었어요. 아주 쫄깃하고 아주 맛있는 그런, 어, 빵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우리나라 인절미 맛도 나고 그래요. 근데 제가 닥터 지니어스 채널에서 찌빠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근데 찌빠는 비주랑 만드는 것도 비슷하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로는요, 타피오카 가루가 있어야 돼요. 어, 거기서는 만주오카 가루라고도 하고, 근데 미국에서는 타피오카 가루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밀크티 있잖아요. 그 안에 보면 타피오카 펄이 들어가잖아요. 그 가루예요. 그 가루랑 달걀이랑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는 돼지기름을 썼대요. 요즘은 마가린을 쓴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버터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치즈가 필요한데요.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다 잘라져 있는 거 있으면 좋은데 제가 집에 지금 스트링 피자밖에 없어 갖고요. 그냥 이 스트링 피자를 잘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금이 조금 필요합니다. 재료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이제 타피오카 가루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넣어줬어요. 달걀 두 개만 넣을게요. 야, 다 튄다. 셀이 막 다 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요, 이제, 어, 버터를 넣을 거예요. 버터를, 버터를 반만 뚝 잘라서 넣을게요. 얘를 으깨가지고 같이 셀이 으깨가지고 달걀이랑 달걀이랑 막 으깨가지고 반죽을 해주셔야 돼요. 뭔가 달걀을 하나 더 넣어야 되는 이, 이 불길한 느낌적인 느낌은 뭘까요? 가루가 풀풀 날리는데요. 뭔가 하나 더 넣어야 되는요. 이, 이 만조카 가루가 뭐라고 해야 되지? 가루처럼 보여도요, 열을 가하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액화가 돼요. 지들끼리 녹아가지고 붙어요. 인절미처럼. 희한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정없이 반죽을 해주시면 반죽을 잘라서 그 찌빠 거기서는요 약간 도너스처럼 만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얘가 칠구구짜리예요. 칠구구. 용량이 완전 저용량이에요. 그래갖고 안에 많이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냥, 그냥 이렇게 띡띡 잘라가지고 구울게요. 이런 식으로 잘라서, 음, 굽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얘도 모양이 비슷하게 나와야지. 얘는 또 네, 요렇게 해가지고요. 그냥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용량이 무지하게 작아요. 어, 싼 게 비지떡이라고 칠구구에 샀어요. 칠구구. 제, 저, 저의 에어프라이어는요 칠구구짜리예요. 중간에 한번 디비는 타임. 세리 디벼주세요. 뭐야? 다시. 찌빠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뜨거워. 찌빠가 완성이 됐어요. 뜨거워. 으, 뜨거워요. 아, 뜨거워. 아, 진짜 뜨겁다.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먹어보니까요, 겉바삭 속 촉촉이에요. <laughs> 겉바삭 속 촉촉. 그러네요. 음. 아, 혼자 약간 쫀득하면서 음, 맛있어요. 비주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비주는 치즈 넣고요. 원래 우유 넣는데 그냥 저는 물을 넣어요. 물 좀 넣고요. 소금 조금만 넣고요. 그래가지고 반죽하면 됩니다.
여기 보고요. 물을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얘가 막 딱딱해지거든요. 얘 옆 전분, 전분이기 때문에 타피오카가. 물을 그냥 조금만 넣고요. 음, 여러분, 찌빠랑 어, 비주가 완성이 됐어요. 겉은 바게트처럼 바삭하고요. 안은 이렇게 쫀득한, 왜냐면 타피오카가 비주 가루가, 아, 타피오카 가루가 되게 쫀득쫀득하거든요. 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아주 쫀득한 그런 빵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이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사실은 비주가 훨씬 더 맛있어요. 저는 만들기도 훨씬 간편하고요. 훨씬 맛있어요.
완전 치즈하고 쫄깃쫄깃하면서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비주랑 찌빠를 만들어 봤는데요. 먹어보니까 너무너무 맛있고요. 제가 사실 베이킹을 포기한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많은 설탕과 버터, 마가린 막 이런 거를 셀이 막 때려 넣는 것 때문에 제가 아, 그거 보고 그냥 포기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정말 빵순인데 빵을 자제하게 됐어요. 그렇게 만, 제가 한번 만들어 보고 난 뒤에. 근데 오늘을 찌빠랑 비주를 만들어 보니까요. 일단 찌빠는 달걀과 버터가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어, 막 다른 여타 그것처럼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런 빵이 아니어가지고요. 어, 한국인 입맛에도 맞고 어, 바게트 같은 걸 좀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게트. 바게트 먹고 싶을 때 찌빠를 만들어서 드시면요. 겉은 아주 바삭하고 좀 딱딱한 느낌이 없잖아 있고 안은 촉촉한 그런, 어, 빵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비주 같은 경우는 만드는데 오 분도 안 걸려요. 그냥 치즈랑 타피오카 가루, 물, 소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반죽도 한 삼 분도 안 걸려요. 여러분 보셨듯이 그냥 가루가 펄펄 날려도 그걸 열을 가하면요, 이렇게 액화 세-, 상태가 돼요. 액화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절미처럼 쫀득하기도 하고 바삭하기도 하고 한, 그리고 치즈 맛과 이런 것들이 너무 어울려가지고 너무 맛있는, 음, 비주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비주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